자, 이 그림은요, 두려움을 잡는 칼이에요. 너무 두려울 때는 여러분 이 밑바탕은 엄청난 공포, 두려움을 그렸고요. 이 위에 이 칼, 이 피는요, 여러분 헤라 엄마 그림에 이렇게 피를 튀기고 이런 시뻘건 칼은요, 살기를 내보내요. 살기는 뭐냐면 두려움을 참는 마음, 즉 두려움을 인정 안 해주고 막 이렇게 참어. 그리고 막 두렵다고 버려. 두려움을 수치 주고 버리는 그게 살기거든. 그 살기가 이걸 보면 나가요, 몸에서. 여러분 그런 경험 있죠? 헤라 엄마 그림 중에 이렇게 칼과 피를 보면서 온몸에서 에너지가 줄줄줄 나가는 거. 살기가 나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두려움이 너무 커서 스스로 그 두려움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 두려움만 보면 그냥 다시 그 두려움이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워 갇혀버린 아기들을 위해 그린 거야. 그런 아기들이 이걸 보면 온몸의 에너지로 손끝 발끝으로 찌리찌리 나가요. 특히 멀쩡하게 신던 신발도 살기가 뜨면 어떻죠? 아파, 발가락이. 이상한 게 살기 에너지장이 거기까지 뜬 거야. 근데 그렇게 살기가 떴을 때 자기 힘으로 안 될 때 이걸 보면 이게 살기 에너지 나가라고 제가 아주 어마어마한 살기를 그린 그림이에요. 특히 삶 속에서 두려움 떴을 때 그게 인지가 안 되면 사고 나요. 백발백중. 그리고 돈 잃어요. 보이스피싱 전화 오지. 교통사고 나지. 직장 가서 뒤지게 혼나지. 뭐 물건 잃어버리지. 다치지. 이게 전부 살기 때문이야. 근데 그 살기를 못 알아차리고 그런 아가들을 위해서 살기 내보내는 그림을 그려달라고 어제 누가 그래서 제가 그린 거예요.